지금은 3018년 1월 1일. 우주인들은 GPS호에 탑승했다. 지구는 지금 자원 고갈이 되어 다른 행성으로 나아가 쓸모가 있는 자원을 캐러 준비 중이다.
4, 3, 2, 1, 발사!
출발!
우리는 GPS 탐사대 지구를 지키자!
어, 여긴 어디지? 많은 운석 구덩이, 모락가락하는 온도, 바로 이곳은?
달이야!
아니야, 여긴 금성이라고.
에휴, 이곳은 바로 수성이야.
비비, 이곳은 수성. 수성은 표면이 울퉁불퉁하고 온도 변화가 심합니다. 비비, 이곳에서 얻을 수 있는 자원은 규산염이고 규산염은 수성의 지각이에요.
이곳은 태양계에서 가장 빨리 공전하는 행성이래. 팔십팔 일 만에 행- 태양을 한 바퀴 돌아.
규산염을 빨리 채취해서 다른 행성으로 가자. GPS호, 규산염을 채취해줘.
비,
그럼 이제 다음 행성으로 가볼까?
3, 2, 1.
훗, 이 행성은 내가 잘 아는 행성 중 하나지. 바로 금성이라고.
올, 제법인데.
꾸물거릴 시간 없어. 서진이가 잘 아니까 설명해줘.
알겠어. 금성은 태양계 행성 중 가장 밝게 보이고 제일 뜨거워. 또한 진한 대기가 있어 이산화탄소가 많아. 그리고 태양에서 발사되는 열은 빠져나가지 못하게 가두는 성질이 있어 온실 효과가 강해. 이제 착륙해 볼까?
위험, 위험. 금성은 너무 뜨거워서 들어가면 위험합니다. 또한 금성의 대기층이 너무 두껍고 진해서 착륙이 불가능합니다.
알겠어. 다음 행성으로 출발하자.
3, 2, 1.
에휴, 으, 추워. 딱 보니 이것은 화성이네. 화성은 남극에 드라이아이스가 있어. 또한 가장 높은 산인 올림푸스 화산이 있어. 그리고 표면 온도는 영하 백사십 도나 돼.
또한 이곳에는 얼음이 있고 물이 흐른 자국이 발견되었어. 그리고 과학자들이 지구 대신 살 행성으로 많이 연구하고 있어.
감기 걸리기 전에 빨리 채취해서 가자. 뭘 채취하지?
뭘 채취하긴 드라이아이스를 채취해야지. 아무리 필요가 없어도 자원이 부족하니 쓸모가 있을 거야.
드라이아이스 채취를 완료하였습니다.
목성으로 가볼까?
3, 2, 1.
목성, 목성은 어떤 곳일까?
아, 그건 내가 전문이지. 목성은 수소와 헬륨 기체로 이루어져 있고 줄무늬와 대작점이 있어. 또 목성은 고리가 있어. 그리고 위성도 60개나 돼.
아하, 그렇구나. 그럼 이곳에는 착지하는 게 어렵겠네. 뭘 채취하지?
이곳에서 채취할 것은 산소, 질소, 수소, 그리고 헬륨입니다.
알겠어, GPSO. 이제 이것들을 채취해줄래?
채취 완료.
이제 다음 행성으로 가볼까?
좋아.
3, 2, 1.
와, 정말 아름답다.
그러게, 역시 토성이야.
여기는 밀도가 물보다 낮아. 만약 물에 토성을 넣으면 둥둥 떠. 참 신기하지?
또한 하루가 열 시간이 조금 넘어서 목성과 비슷해.
우와, 여기 그 유명한 토성의 고리가 있어.
토성의 고리는 얼음덩어리와 암석으로 이루어져 있어. 우리 기념으로 얼음덩어리와 암석 몇 개만 가져가자.
그래.
그래.
알겠습니다. 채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채취 완료.
이제 다른 행성으로 가볼까?
3, 2, 1. 이곳은 천왕성, 우라노스라고도 불리는 행성입니다.
아하, 그렇구나.
소연이가 이 행성의 전문가가 아니야?
역시 알아주네. 그럼 천왕성에 대한 설명을 해볼까?
좋아.
천왕성은 태양에서 일곱 번째로 먼 행성이며 네 번째로 질량이 큰 행성이야. 또한 모두 위성은 모두 이십칠 개고 고리는 모두 열세 개야. 천왕성에서 가져갈 수 있는 자원은 메탄가스와 수소로 이루어져 있어. 또한 자전축이 구십팔 도 기울어져 있어.
아하, 그럼 천왕성에서 가져올 수 있는 자원은?
메탄가스와 수소야.
메탄가스와 수소야.
알겠습니다. 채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채취 완료.
다음 행성은 어딜까?
수, 금, 지, 화, 목, 토, 천, 해.
아, 다음 행성은 해왕성. 마지막 행성이야. 출발할까?
출발하겠습니다. 3, 2, 1. 도착 완료.
벌써 마지막 행성이네. 해왕성에 대해 잘 아는 사람 없어?
그럼 지피에스오에게 부탁하자.
그러자 GPSO 부탁해줘.
해왕성의 자원은 물, 메탄, 암모니아, 수소, 헬륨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해왕성은 태양계에서 여덟 번째 떨어진 행성이며 열네 개의 위성이 있대. 행성, 해왕성의 자전축은 약 이십구 점 육 도로 기울어져 있어.
그렇구나. 이 행성의 자원은 무엇 무엇이 있어?
해왕성의 자원은 물, 메탄, 암모니아, 수소, 헬륨 등이 있습니다.
오, 좋은데? 그럼 물을 가져가는 것이 어때? 물이 부족해지고 있잖아.
설치 완료.
이렇게 우주 탐사가 끝나니 아쉽기도 하다. 다음에 발령이 나면 우리를 불러달라고 해야지.
이제 다시 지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도착 완료.
와, 드디어 집이다.
김윤범, 너는 3018년에도 집에 가는 것을 참 좋아하는구나.
음.
우리가 구한 자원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 수고했다. 너희가 지구를 살렸구나.
아무개가 선생님.
하지만 우리가 다른 행성의 자원을 계속 채취하면 행성들이 사라질 거야. 그래서 내가 연범진 조각가에게 태양계 행성들을 조형물을 만들어달라고 했어.
그래, 그럼 후손들에게 보여주기 위해 우리가 갔다 온 사실을 바탕으로 의뢰하자.
조각가님, 여기 의뢰서입니다. 의뢰 완료된 거죠?
여기 조형물을 의뢰하신 대로 설계하였습니다. 후손들이 좋아하겠군요. 또 별을 껐다 켤 수 있는 기능을 추가하였습니다.
아, 한번 보여주세요. 우와! 저희가 탐사했던 그 모습 그대로네요.
네, 감사합니다.
새 우주인들은 태양계와 별 조형물을 만들어 후손들에게 남겨주었다고 한다. 지금까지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와이즈만
우리는 와이즈만송파센터 에스크와이 5학년 김서진.
조소연?
김윤범이었습니다.